겁니다. 또 레위기 십삼 장에 보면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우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동안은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 밖에 살지니라. 환자는 윗입술을 가리우고 외치라고 그랬죠. 대부분의 병원균은 환자의 타액을 통해서 전염이 됩니다. 따라서 윗입술을 가리우고 부정하다, 가까이 오지 말라고 소리를 쳐야 돼요. 그리고 진 바깥에 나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메르스 사태 있을 때 전국이 큰 홍역을 앓았습니다. 왜? 기본적 원칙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슈퍼 전파자가 생긴 겁니다. 진 바깥에 격리해야 돼요. 그리고 윗입술을 가리우고 부정하다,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해야 되는데 그걸 지키지 않은 겁니다. 보세요. 격리와 구별, 침을 통해 병원균이 전염되는 것을 막게 해준 거예요. 이런 말씀이 삼천오백 년 전에 있다는 건 창조주만이 하실 수 있는 말씀입니다. 또 레위기 십오 장 십 절에 유출병이 있는 자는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몸을 씻을 것이라. 파스퇴르는 병원균의 성질을 발견했는데 대야에서 씻으면 떨어졌다가 다시 붙습니다. 반드시 흐르는 물에 씻어야 돼요. 의사가 수술 직전에 마개가 없는 수도꼭지 밑에서 십 분 이상 손을 씻습니다. 흐르는 물에 대부분의 병원균이 씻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죽음을 만져서 부정케 된 자는 반드시 흐르는 물에 몸을 닦으라고 시켰습니다. 그래서 유럽에 흑사병이 돌 때 유대인들의 마을에는 흑사병이 퍼지지 않았답니다. 그들은 죽은 사람을 만지면 반드시 흐르는 물에 몸을 씻었기 때문에 전염되지 않았던 거예요. 이런 말씀은 창조주만이 주실 수 있는 말씀인데 삼천오백 년 전에 기록된 성경에 이런 말씀이 가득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보십시오. 성경은 특별한 책입니다. 인류 역사상 최고의 베스트셀러며 인류에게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책입니다. 특히 법과 도덕에 있어서는 인류에게 절대적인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또 하나, 성경은 수천 년 전에 기록되었지만 이십일 세기 아직까지도 우리에게 현대적 의미를 주고 있는 결코 낡아지지 않는 메시지를 갖고 있습니다. 사람이 쓴 책의 평균 수명은 이십 년이라고 그러는데 성경은 수천 년 전에 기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인류에게 현대적 의미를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니면 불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성경을 배워보면 성경은 다양성 중에도 놀라운 통일성이 있습니다. 성경은 육십육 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분석해보면 서신서도 있고 역사도 있고 시편도 있고 전기도 있고 여행기도 있고 묵시도 있습니다. 다양하게 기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와 관련해서는 놀라운 통일성을 갖고 있는 특별한 책입니다. 도대체 하나님께서 인류를 어떻게 구원하실까라는 메시지에 있어서는 통일성을 갖고 있는 특별한 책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특별한 책을 우리는 배우기 위해서 이 시간, 시간과 마음을 투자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경을 배우는 최고의 유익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갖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십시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성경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만들어줍니다. 자, 인생은 많은 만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태어날 때 첫 번째 만남이 있었습니다. 부모죠. 어떤 부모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따라서 금수저가 될 수도 있고 흙수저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인생은 많은 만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첫 번째 만남은 부모와의 만남입니다. 또 좋은 스승과의 만남, 좋은 배우자의 만남. 인생은 여러 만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람을 만나는 것도 특별한데 성경을 배우면 하나님과 개인적이며 체험적인 만남을 갖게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과의 개인적 체험적인 만남을 만들어줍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강연의 첫째 날입니다. 강사 처음 보신 분 많이 계시죠? 혹시 보고 실망한 분도 계시지 않을까? 아, 걱정도 됩니다. 예, 처음 보신 분 많이 계실 겁니다. 아까부터 주무시는 분이 강사 보고 실망해서 자는 건 아닌지 좀 걱정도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전화가 와서 얼떨결에 전화를 받았습니다. 우리 저 청와대에 계시는 문재인 형님이십니다. 아, 형님, 아, 저 설교 중입니다. 예, 설교 끝나고 청와대로 전화 드리겠습니다. 예, 문제 있는 사람 없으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하고 제가 전화 끊었습니다. 보세요. 졸던 분도 절 다시 볼 거예요. 어, 대통령하고 형 동생 하대? 갑자기 막 저하고 사귀고 싶고 막 그러시죠? 대한민국에서 대통령과 특별한 관계가 있다면 얼마나 많은 유익이 있겠습니까?
하물며 천지를 지은 창조주 하나님하고의 관계와 사귐이 있다면 인생이 안 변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만들어줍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그 하나님과의 만남을 성경에서는 거듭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중요하니까 쓰겠습니다. 잘 읽으셔야 돼요. 거덜나는 게 아니라 <laughs> 거듭나게 됩니다. 마치 다시 태어난 것과 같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하나님하고의 관계와 사귐이 생깁니다. 하늘이 열리고 인자 위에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내가 보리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생깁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거듭나게 됩니다. 성경을 배우는 첫 번째 목적은 하나님하고의 만남이에요. 그것을 거듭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찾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보십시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너희가 거듭난 것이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을 통해서 거듭나게 됩니다. 하나님하고의 만남이 이루어지고 하나님하고의 관계와 사귐이 생기는 것입니다. 사람을 만나도 삶이 변하는데 하나님하고의 관계와 사귐이 생기면 삶이 안 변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라는 질문은 갤럽이라는 여론조사 기관에서 우리 시대 미국 사람에게 던진 질문입니다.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그런데 그 갤럽 여론조사 결과 이 시대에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군지 그 결과가 드러났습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 일 위, 권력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십 년 세도 없다고 우리는 전직 대통령이 자살하는 것도 봤고 감옥에 가는 것도 봤습니다. 권력이 있다고 행복한 게 아닙니다. 권력을 잡는 순간 자식도 원, 자식도 적이 되는 거예요.
노력해서 권력을 잡으면 노력해서 권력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자식도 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권력 있다고 행복한 거 아닙니다. 그렇다고 돈 많은 사람이 행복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자, 대한민국에 돈 많은 사람 중에 하나, 삼성그룹의 이건희 회장님이십니다. 우리 이건희 회장님 활짝 웃는 거 본 적 있는 분 계세요? 웃을 일이 없으셨어요. 얼마나 평생에 걱정되는 일이 많으셨던지 평생 어깨가 내려오지도 못했어요. 이렇게 시-, 지내셨고, 딸이 자살하는 것도 봤죠. 지금은 식물인간으로 누워 계십니다. 돈 있다고 행복한 거 아닙니다. 돈이 없으면 돈을 버느라고 힘이 듭니다. 돈이 있으면 돈을 지키느라고 힘이 듭니다. 그렇다면 돈을 지키는 게 힘들까, 버는 게 힘들까? 없어봐서 모르시죠? 잠자는 시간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돈을, 돈을 지키는 사람들이 훨씬 더 수면의 질과 양이 적습니다. 지키는 게 더 어렵다는 거예요. 돈 많다고 행복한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이 진짜 갖고 있는 돈은 여러분이 쓴 돈이 여러분 돈이에요. 가지고 있다가 통장의 숫자로만 갖고 있다가 죽는 돈이 거의 대부분일 것입니다. 자기가 번 돈 평생 쓰지도 못합니다. 돈 많다고 행복한 거 아닙니다. 그렇다고 인물 좋다고 행복한 것도 아닙니다. 제가 제스처를 이렇게 했더니 전혀 안 어울린다 그러셔서 손은 내리겠습니다. 인물 좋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에요. 자, 가장 행복한 사람 일 위, 갤럽 여론조사 결과 객관적으로 드러난 사실이에요. 가장 행복한 사람 일 위, 종교적 체험이 있는 사람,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사람, 그것이 결과입니다. 하나님을 만났다고 주장하는 사람, 하나님하고의 관계와 사귐이 있다고 생각, 주장하는 사람, 그들이 자신의 삶에 대해서 만족하고 행복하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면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톨스토이의 인생론에도 나옵니다. 그의 인생론은 삼 대 인생론 중에 하나예요. 인생론의 결론에 있습니다. 톨스토이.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다는 것, 인간의 행복은 이 한마디에 달려있다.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행복해질 수 없는 존재이다. 이것이 톨스토이 인생론의 결론입니다. 하나님 떠나서 절대 행복해질 수 없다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거듭나게 됩니다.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로운 피조물이라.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마치 새로 태어난 것과 같은 삶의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인생의 답을 갖게 됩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답을 갖게 돼요.